미드 팬인데 뮤지컬까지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반드시 보셔야 할 디즈니프러스 오리지널 드라마가 있는데요. 바로 Fosse 또는 버돈이라는 웰메이드 드라마입니다. 밥 포시와 그웬 버돈은 전 세계에서 아직도 공연되는 레전드 뮤지컬 넘버, 시카고의 원작자 오리지널 록시 하트를 연기한 레전드 뮤지컬 배우입니다만, 그들이 예술적인 동반자로 이뤄낸 것은 그뿐이 아니죠. 밥 포시는 영화 카바레로 아카데미 감독상 포함 8개 부분을 수상했고, 같은 해에 콘서트 다큐멘터리 라이자 위드 Z로 에미상을, 수많은 뮤지컬의 감독이자 안무가로 9개의 토니상, 그리고 All That Jazz라는 자전적인 영화로 칸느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까지 수상했으니까요. 한국적인 상황으로 비유를 하자면 미국판 봉준호가 사회풍자 블랙코미디로 아카데미상 감독상과 칸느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탔는데, 그 전에 뮤지컬 감독과 안무가로 토니상까지 9개를 타고 다큐멘터리로 에미상까지 탔다는 거죠. 그런데 이 밥 포시라는 분은 봉준호 같은 문화 엘리트 출신이 아닙니다. 한국으로 치면 어린 나이에 미군 부대 앞 양공주들의 스트립쇼 무대에도 돈만 주면 가서 춤을 추다가 양공주들한테 집단 성폭행까지 당했던 불우한 춤꾼 출신입니다. 그럼 밥 포시와 밥 포시보다 먼저 성공한 브로드웨이의 레전드 배우로서 그의 성공을 가능케 한 그웬 보던의 예술과 삶을 그린 TV 시리즈, 왜 미드와 뮤지컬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봐야 할 작품인지 아시겠죠? 흠잡을 데 없이 잘 만들어진 건 물론이고 그웬 역의 미셸 윌리엄스의 명연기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물론 밥 포시 역의 샘 락웰드도 엄청난 연기를 보여줍니다. 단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에는 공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VPN이 있으니까요. VPN 프로그램에서 미국, 호주, 영국 같은 영미권 국가 서버를 연결하시고 디즈니 플러스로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진심 강추 미드입니다. 왜 그렇게 흥분하냐고요? 밥 포시는 제가 거의 집착하는 아티스트로 그분이 만든 All That Jazz를 50번이 아니면 아마 100번쯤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뭐.